옆에 여기가 이제 수목원 기능도 하네요. 예, 나무들이, 예, 이렇게 이게 쭉쭉 잘 뻗어가지고, 예, 생태공원이면서 수목원이면서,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이제 식물원도 있고요, 박물관도 있고요. 여기 이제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조성공사 가지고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이 년, 음, 약 이 년 동안 공사를 해가지고 돼 있네요. 어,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음, 여기 인공폭포가 있습니다. 인공폭포가 있고, 여기 이제 다양한 식물들을 많이 이제 심어놨을 텐데 튤립이 자라고 있다 그러네. 여기 이제 튤립이, 예, 여기 이제 튤립이 이제 자라고 있다. 나중에 튤립이 멋있게 여기 이제, 어, 준비를 하는 거네요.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입니다. 여기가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야, 여기 보니까 완전히 무릉도원 같으네요. 예, 무릉도원. 예, 무릉도원. 예. 그다음에 이제, 이제, 이제부터는 액션 캠으로, 액션 캠으로 이제 촬영을 이제 해야겠네요. 이제 또 본격적으로, 어, 무릉도원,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으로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침 여기서 이제 주차를 해서 가서 부천 식물원을 빙빙빙 해서 여기를 돌고요. 그럼 일로 와서 자연생태 박물관을 일 층과 이 층을 돌았어요. 그럼 일로 나와서 테마 정원인데 아직 가꿔지지는 않았고요. 아마 아, 사월, 오월에는 이제 가꿔, 가꿔지겠죠. 그래서 이제 농경유물 전시관, 아까 전에 아까 그 초가집, 그 초가집을 한번 쫙 돌고요. 현재 여기 위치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입구입니다. 입구가 여기 인공 폭포가요. 지금 보이시는 인공 폭포가 있고, 여기 이제 조그만 호수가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제 들어가서 구경을 이제 하게 됩니다. 네. 자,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음. 어허, 여기가 무릉도원이구나. 복사골, 복사골에 복사꽃이 피는, 아하, 여기가 무릉도원이로다. 그래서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이라고 이름을 지었노라. 일본 조팝나무 나나 해당화, 여기 해당화고요. 에, 에, 여기도 이제 가지가서 이게 나무 이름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적혀 있네요. 아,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나무와 식물 이름을 상당히 많이 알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보니까, 어, 어, 구경, 구경거리가 꽤 되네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데는 이제 꼼꼼한 사람들이 좋죠. 꼼꼼한 사람들이 느긋하게 휙, 휙, 휙 지나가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돌 사이에 작은 꽃 감사, 암석원인데, 암석원도, 암석도 구경하면서 식물, 꽃, 이런 것도 구경하는 거죠. 예, 여기. 야, 지금 이제 삼월 중순이라서 이런데 한 달만 더 있으면 더 이제 오월 달만 되면은 또 다른 풍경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봄하고 봄, 여름, 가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야, 이름들이 다 붙여있네, 하나하나. 아, 진짜 수백 가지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요즘에 이 부천시하고 저쪽에 그 파주시, 고양시, 아, 참 요즘에 가지가지로 문화, 학습, 풍물, 박물관, 전시관 참 많이 잘 만들어 놨어요. 부천시하고 파주시하고 그 다음에 고양시하고. 어, 야, 보십시오. 여기 나무들의 이름과 식물들의 이름이 엄청나게 많아요. 야, 여기서 공부를 하면 되겠네요. 식물 이름을 잘 모를 때에 여기 와서 음, 공부를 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야, 이렇게 잘 보입니다. 예.
저쪽에도 많네요. 저쪽에도. 음, 나중에 이것들이 다 이제 자라면은 진짜 멋있죠. 다음에 한번 오월달이나 유월달에 꼭 다시 한번 와야겠네. 여기는 일정한 그 가는 방향이 없어요. 그냥, 그냥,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됩니다. 여기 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많네요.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죠. 나이가 이제 오십 대 후반이니까. 어. 속세 화석인데, 여기 보니까 진짜, 여기 보니까 진짜 여기 화석이 있네. 진, 진, 진짜 이건 실물 화석, 진, 진짜 화석이네. 그리고 완종류 화석, 완종류 화석인데 자세히 보면 이런 게 이제 화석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런 거, 예, 이런 게 진, 진짜로 화석입니다. 이게 손으로 직접 화석을 이렇게 만져볼 수 있다는 건 진짜 행운이죠. 행운, 행운. 예, 여기 만종류 화석입니다. 예, 지금 이거 이쪽이, 예, 여기 이제 황금 정원이라고 되어 있고, 저기 남은 많은 화석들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만 만져볼 수가 있네요. 어, 이건 진짜 실물을, 아, 여기 지금 완전히 나무 결이잖아요. 나무 결. 근데 돌입니다, 돌. 이게 화석화 된 거죠, 화석화. 이게 땅속에 묻혀가지고 오랜 세월 동안 이게 화석이 만질만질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만져가지고 만질만질한 거예요. 아, 나무 화석이 됐네. 여기도 나무 화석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이제, 그리고 이런 빈 봉투에는 이제 꽃들이 항구양 나무 아레레우스 이렇게 이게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요. 이게 나무 그 자체입니다. 나무가 이제 화석이, 화석으로 만들어진 거죠. 예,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여기 보십시오. 이런 결들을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만질만질합니다. 야, 사람들 얼마나 많이 만졌으면 그냥 만질만질하네. 이렇게 예, 옛날에 그 나무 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이렇게 큰 나무들이 진짜. 여기 중앙에는 이제 하천이 이제 흘러가네요. 하천이, 아담한 하천이 생태공원 플러스 수목원. 오른쪽 가면 이제 평상 쉼터가 있고 하늘 호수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타세콰이어, 에, 메타세콰이어원입니다. 여기가 메타세콰이어원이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암석원, 나무화석, 수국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리고 모든 나무나 모든 꽃들마다 이렇게 이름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예. 글자 그대로 그냥 자연학습장이네요. 자연학습장. 이야, 아주 제 맘에 쏙 듭니다. 아, 제 맘에 쏙 들어요. 예. 그래서 부천시에서 이런 거 잘 만들었어요. 만화, 한국 만화 박물관도 잘 만들었고, 식물원도 잘 만들었고, 이런 생태공원, 그 다음에 수목원 모두 잘 만들었어요. 여기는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없나 모르겠네. 크게 나무 하나, 나무 두 개, 나무 세 개가 이렇게 화석으로 길게 되어 있어요. 여기 다 화석으로 된 거고요. 저기 이제 토막토막 잘라 놓은 것들이고요. 네.
자, 또 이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고, 메타세콰이어는 아직 크지는 않았네요. 저게 또 한 십 년, 이십 년 있으면 엄청나게 빨리 크거든요. 예, 근데 이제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메타세콰이어인데, 이것도 한 십 년, 이십 년 더 지나면, 어, 괜찮죠. 여기 이제 메타세콰이어라고 여기 이렇게 이제 적혀 있는데, 아직은 이게 지금 작죠. 어, 이게 한 십 년, 이십 년 더 있어야. 여기 아담한 연못이 있네요. 어휴, 물고기들이 엄청 많네. 메기인가? 붕어, 잉어인가? 어휴, 물고기들이 엄청 많네. 수백 마리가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도 엄청 많이 있고, 저쪽에, 저쪽에 돌, 돌 옆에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자세히 보니까 조그만 물고기들이 수백 마리가 있네요. 어, 카메라에 잘 잡히려나 모르겠네. 이 물고기가 엄청난데. 음, 이 연못에다 이렇게. 야, 이렇게 오고 있고, 지금 이제 이 여기저기서 이제 봄맞이 단장하느라고 다들 바쁘시네요. 어, 그렇죠. 이제 여기저기 손, 손도 봐야 될 때도 많고, 이제 봄이 됐으니까 나무하고 꽃들이 이제 활짝 기지개를 필 때죠. 이때 관리를 잘 해, 해줘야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상당히 이제 멋있는 곳이 되죠. 더 멋있는 곳. 저 위에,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저기에 육각정 비슷한 게 있고, 저쪽에 풍차가 있네요. 여기 이제 개천은 계속해서 흐르고, 아, 이렇게 있는데, 음, 옛날에는 여기가 다 그 산이었는데 이 산을 완전히 이제, 이제 가꾸었네요. 산을 완전히, 예, 이렇게 생태공원과 수목원으로 만들었네요. 사실 이런 것들은 다 돈과 관련되죠, 돈. 예. 드디어 여기에 고인돌이 있네요. 고인돌. 아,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형식으로, 예, 예, 여기 오른쪽 왼쪽 이렇게 오른쪽하고 왼쪽에 이렇게, 예, 두 개의 돌이 있고 그 위에 큰, 큰 이렇게 암석이, 예, 올려 있네요. 예, 고인돌. 예. 물론 이제 이 고인돌이 그 강화도에, 그 강화도의 큰 고인돌보다는 물론 작죠. 예, 작은데 이렇게 고인돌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다는 게, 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여기 이제 맹꽁이 서식지라고 되어 있는데 어딘가에 맹꽁이가 아마 지금 아마 땅 깊은 속에 지금 아마 잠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도 작은 이제 개천이 있고요. 여기 지금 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보니까 명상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요. 여기 이제 명상원인데 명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 명상원. 에, 명상원. 이렇게, 아, 이것도 있고요. 에, 이렇게, 에, 지금 계속해서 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명상원. 아, 여기, 여기도 이렇게 돼 있구나. 일종의 휴식처네요, 휴식처. 여기서, 아, 이렇게 이제 휴식을 취하면서, 아, 명상을, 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예, 그렇죠. 명상원도 있네. 여기 명상원 옆에는 새소리길, Forest Garden 이런 식으로 간판도 보이고요. 수목원 둘레길, 예, 둘레길도 있습니다. 예, 수목원 이용 안내. 예. 둘레길이 아마 이거를 계단 타고 올라 쭉 가면은, 쭉 가면 둘레길인지 아니면 이쪽 길이 둘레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둘레길이 있긴 있습니다. 아, 아담한 풍차가 있고요. 시간이 지금 두 시 반인데 만나, 만나보겠습니다. 두 시 사십일 분, 에, 십이 분이, 에, 십이 분, 십이 분 정도 늦는 건지 아니면 아무튼 저, 저 시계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풍차. 나중에 여기 주위에다 아마 튤립을, 여기다 아마 보니까 튤립이 지금 자라나고 있는데요. 튤립이, 예, 튤립이 지금 조그맣게 지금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예, 튤립. 예. 이런, 이런 건 다 그 식물학자하고 생물학자하고 조경학자들이, 어, 연구를 해서, 어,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하나 뭐 심고, 언제 뭐 심고 해서 이렇게 조경을 지금 하는 거죠. 어, 비도 왔겠다. 이제 쑥쑥쑥 이제 새싹이 나고 이제 자라 올라가면 되는 거죠. 여기 보니까 튤립이, 어, 여기 보니까 튤립이 자라는 중입니다. 화단에 들어가지 마세요. 예. 음, 그렇게 되겠어요. 저기 다들 지금 일하네요. 예. 지금 이제 한창 여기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 벗기고 페인트 칠하고 또 그러겠죠. 예, 저분들이 여기서 다 일하는 분, 분들이라서, 예, 그렇습니다. 예. 진짜 나중에 신록의 계절이 되면 진짜 여기가 멋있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꼭 한번 다시 한번 와봐야 됩니다. 예. 여기 또 다시 또 여기 또, 아, 호수, 조그마한 호수가 있네요. 어휴, 악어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악어가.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예. 더 이상은 올라가지 말고 저쪽 가면 이제 저 위쪽에 있는데 다 수목원 둘레길 같습니다. 둘레길을 쭉 만들어 놨네요. 어. 자, 이제 하산해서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하늘호수였네요. 여기를 하늘호수라고 부르네요. 음, 아, 여기가 육각정이 아니고 팔각정이었네. 팔각정. 여기가 팔각, 팔각정이었구나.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가꾸려면 지방자치에서 좀 돈이 좀 많아야 돼요. 지방자치가 돈. 그러려면 이제 주민들이, 시민들이 많아야죠. 그래야 세금이 많이 걷히거든요. 근데 이 부천시는 중동 신도시하고 상동 신도시가 두 개의 신도시가 딱 들어차는 바람에 수십만 명의 주민이 그냥 한꺼번에 늘어난 거죠. 그래서 글자 그대로 부천처럼 부자부, 부활부, 부자 지방자치가 된 거죠. 그래서 각종 이런, 어, 좋은 시설과 좋은 문화, 볼거리, 이런 볼거리를 많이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바람이 잘 붑니다. 아, 이제 바람이 시원스럽게 불고 이제 쉬엄쉬엄 이제 저 아래로 이제 들어가면은 오늘의 일정도 다 이제 끝나는 거죠. 아, 식물원부터 해가지고 박물관부터 해가지고 생태공원, 그 다음에 이곳 수목원까지 구경을 잘 했습니다. 저기 이쪽에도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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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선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사손손 후대에게 물려줄 좋은 문화유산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런던이 그렇고요. 프랑스 파리가 그렇고요. 로마의 런던이 그런 거죠. 예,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이것저것 만들어 놓으면은 당대뿐만 아니라 자자손손 다 혜택을 예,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한꺼번에 왕창 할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만들어 두면 되는 거죠. 음, 지금 여기도 보니까 튤립, 튤립 새싹이 엄청 많이 자랐네요. 예. 그러니까 올해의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의 테마는 튤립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생태공원, 여기 수목원의 주제가 튤립으로 아주 딱 도배를 할 것 같습니다. 어떨 때는 이제 장미, 장미를 하기도 하고요. 백합, 백합 같은 것으로 하기도, 하기도 하죠.
또 어떤 곳을 보니까 양귀비꽃인가요? 양귀비꽃도 테마로 했던 곳이 있더라고요. 또 어디는 해바라기, 해바라기로 테마를 잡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한번 쭉쭉 가봅니다. 내 나무 갖기, 시민의 숲. 예, 여기다 이제 나무를 이제 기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올라가면 이제 전망대 해가지고 일종의, 에, 전망대 역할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자, 이제 이쪽 길을 한번 다시 한번 가서 아래로 계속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무릉도원이었습니다. 무릉도원. 무릉도원. 여기는 여기다 포토존이다. 포토존. 포토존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네. 그래서 무릉도원. 여기, 여기 뒤에 있는 화분들하고 양쪽에 있는 화분들은 다 튤립을 다 심어놨습니다. 튤립을. 음, 튤립 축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튤립 축제. 튤립, 튤립 축제 때 한번 와야겠네요. 아, 박물관이 보이고요. 저 앞에 에, 식물원이 보이네. 식물원이 보이네요. 펜지, 에, 여기다 펜지꽃을 벌써 다 심어놨네요. 카넌클러스. 카넌클러스라고 해도 이 피면 이렇게 되는가 보네요. 야, 저기 또, 여기 또 꽃이 핀 게 일찍 핀 게 있네요. 이렇게. 어우, 멋있는데요. 요걸 여기다 이제 요 사이다 이렇게 또 심어놨네요. 벌써. 이렇게. 야, 이쪽에 이제 노란 꽃을 이렇게 또 심어놨고, 여기 또 각종, 어, 식물들을 여기다 또 이렇게 또 해놨고, 아, 이렇게 해놨네요. 음, 꽃 계단길. 여기가 꽃, 꽃 계단길이구나. 계단길.